네, 이번에 소개하는 펜더 아메리칸 존 메이어 시그네처 모델이 되겠네요. 야, 진짜 오랜만에 한번 접해보는 기타인데, 존 메이어 지금은 PRS 실버 스카이로 갈아탔죠. 존 메이어 아무튼 얼굴도 좀 괜찮고 기타도 잘 치고 아무튼 굉장히 아주 인기가 많은 가수죠. 이 존 메이어는 외관상으로 보면 거의 뭐 한 60, 한 2년 20 정도로 보이는데, 여기 지금 제가 serial number를 조회봤더니 12년식으로 나오는데 상태가 정말 very good condition 기타가 되겠습니다. 이 친구의 특징은 존 메이어가 이제 뭐 특별하게 special 요 픽업을 갖다가 존 메이어가 원하는 대로 뭐 했다는데, 아무튼 톤은 뭐 거의 뭐 62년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올림픽 화이트 finish가 돼 있고요. 싱글 픽업 3방, 5 스위치, one volume, two tone, synchronize bridge에 로즈우드 지판이 돼 있네요. 이게 flat도 아주 거의 아주 뭐 빈티지 상태고요. 뒷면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SE, 그러니까 시그네처 이렇게 나가죠. 시그네처인데 이 넘버가 이게 조회 요즘 나오는 것도 있는데 maple neck, 이게 지금 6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finish 자체가 굉장히 두껍게 올라가는데 요거는 거의 뭐 그냥 satin finish처럼 특징이 여기 존 메이어 사인이 들어가 있는 아주 기타가 되겠습니다. 아무튼 뭐 존 메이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한 번쯤 사용해 보시면 그런 기타인데, 뭐 워낙에 뭐 유명한 가수다 보니 아주 뭐 기타 플레이어 동시에 뭐 플레이어이기도 하지만은 아마 한 번쯤 접해볼 만한 아주 그런 기타. 이제는 더 이상 만나볼 수 없는 collecting용 기타가 돼버렸네요. 아무튼 존 메이어 올림픽 화이트 finish 모델이었습니다.